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 난조우, 위없이 높고 기묘한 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기 어려워라. 설화문학관이 소장하고 있는 수십 권의 경문서들은 박태규 관장의 젊은 시절의 시간들이 함께 들어있다.
경문서라고 하는 것은 옛날 우리들이 무속인을 통해서 우리의 병을 치료하고 했었던 이런 문서인데요. 불설팔양경, 불설고황경, 불설천수경, 불설조왕경, 여러 경문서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경문서 중에 저희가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경문서는 서민들이 이용을 했기 때문에 주로 다 한글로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료는 한글 연구에도 좋은 자료가 되면서 요즘에 우리들이 접하지 못하는 이 경에 대해서 두 가지가 옛날 무속신앙들이 우리의 병을 치료했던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굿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그거는 굿은 동적인, 그래서 작도를 탄다든지 괴괴한 신들린 사람들이 아주 특이한 행동을 하는 이런 모습을 굿이라고 하고, 이 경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문서대로 지금 이 내용은 불교에서 얘기하는 경서, 또 기독교로 얘기한다고 하면 성경에 해당되는 그런 거죠. 이 내용을 읽음으로써 외워서 읽음으로써 잡기를, 귀신을 몰아내는 그러한 일들을 옛날에 했습니다. 이 책은 여러 사람이 수도 없이 이걸 외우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훼손이 많이 돼요. 이런 고서를 보시면 손을 넘기고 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전부 닳아서 글씨가 잘 안 보일 정도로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들은 고리를 만들어서 한 장 한 장 넘기게끔, 그래서 대를 물려서 공부를 하고 또 외우고 해서 무속인으로서의 특별한 능력을 지녔던 경우죠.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것은 그 현대에 있어서 우리가 그 미신이라는 그런 말로 치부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정신적인 어떠한 이런 그 고통이라든지 아픔이 있을 때에는 그 치료가 되고 했어요. 그 우리 조상들이 이런 그 무속인들을 통해서 건강을 지키고 또한 집안의 우환을 그 몰아내서 평화로운 그런 가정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런 그 경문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